네, 안녕하세요. 괴상한루어입니다. 오래간만에 얼굴 보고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모처럼 필드가 아닌 제 작업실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오늘 이렇게 또 영상을 찍게 된 건 다름이 아니라 오늘도 되게 간단하고 사소하지만 있으면 좋은, 그리고 여러분들 낚시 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재미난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다른 게 아니고 저희가 흔히 국민릴이라고 부르고 있는 우라노. 저도 2008년, 2009년 배스 낚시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G1, G2, G3 모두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. 크게 이 제품에 대한 불만은 없습니다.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느끼시겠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기 때문에 이 릴에 대한 큰 불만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이 제품을 최근에 이제 도색을 하려고 분해를 할 일이 조금 많았는데, 저도 그냥 아이 그냥 짜증난다, 약간 짜증난다, 좀 불편하다, 그냥 이렇게만 하고 그냥 넘겼던 거를 이번에 조금 이걸 좀 개선하고 싶다는 생각을 최근에 하게 됐습니다. 이게 뭐냐면 바로 이 측면에 있는 릴 커버를 분해할 때 사용하는 여기 핀 있잖아요. 금속 핀. 요 부분. 요 금속 핀을 이렇게 핀을 당기고 이 커버를 분리해야 되는데, 이 핀을 당길 때 손톱으로 이렇게 걸고 하는데 그 부분이 좀 굉장히 사실은 짜증나고 불편하거든요. 필드에서 추운 겨울에는 더 마찬가지고, 아니면 그냥 실내에서 이 분해를 할 때도 마찬가지인데, 아주 작은 이렇게 턱만 있기 때문에 이 커버가 쉽게 분리가 잘 될 때는 살짝 힘 줘서 이렇게 분리를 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미끄러질 때가 많고요. 그 다음에 손톱이 좀 약하신 분이라든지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더 빡칠 것 같은데, 이 부분을 잡고 힘을 주게 되면 이 힘 주는 방향하고 이 커버를 돌리는 방향하고 반대여 가지고 힘을 상당히 많이 주게 되고, 이 손톱에, 그 다음에 이게 미끄러지기도 하고, 또 이 커버에 열려고 이렇게 힘을 주게 되면 여기 핀 이렇게 당겼던 부분이 놓쳐 가지고 다시 또 잠기게 되기도 하고, 아무튼 이 부분을 다른 어떤 브랜드의 릴들은 보면 아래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연다든지 좀 커버를 분리하기가 쉽게 돼 있는데, 이 우라노 릴은 제가 이렇게 그렇게 오래 사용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방식이 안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. 요 작은 핀에 손톱을 걸어서 요 당기는 방식을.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손톱에 무리가 안 가면서도 이 커버를 쉽게 분리할 수 있을까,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 핀 홀더라고 할게요. 핀 홀더. 이 핀에다가 이 플라스틱 부분을 끼워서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짝 당겨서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 커버를 쉽게 분리할 수 있도록 요거를 하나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있는 그냥 우라노 G1, G2, G3에다가 뭐 아무 이 분해도 없이 그냥 있는 상태에서 그냥 힘줘서 딸깍 끼워주기만 하시면 됩니다. 사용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렇게 간단한 플라스틱 핀 홀더 하나만 끼워주시면은 앞으로 그 손톱으로 이렇게 하는 일 없이 요 커버를 쉽게 커버를 분리할 수 있게 해 줍니다. 네. 오늘도 요 간단한, 아주 간단한 요 핀 홀더 하나만 이렇게 장착을 해 주시면은 측면 커버를 쉽게 분리할 수 있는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. 뭐 이렇게 장착을 했을 때도 원래 순정 제품처럼 이질감이 없습니다. 그냥 원래 하나였던 것처럼 아주 잘 어울리고, 그래서 이거 하나 장착만 해 놓고 그냥 사용을 하시면 되니까, 예. 저처럼 불편을 느끼셨던 분들한테는 좋은 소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 제품 구매 링크는 영상 하단에 제가 따로 링크를 남겨 놓을 거고요. 그냥 네이버 스토어 괴상한 루어 스토어에 오시면은 액세서리 카테고리에서 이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색상은 검정색 하나로만 판매를 할 거고요. 수량은 1개 혹은 3개 묶음 형태로 각각 가격을 다르게 해서 판매할 테니까 바로 이 제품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스토어에서 바로 구매 가능하십니다. 소개에 대한 영상을 마치면서 건그립 업그레이드 버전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건그립을 한번 장착해 놓으면은 뭐 분리를 하지 않습니다. 케이스에 로드를 케이스에 따로 제가 이렇게 넣어서 뭐 이동을 하거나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장착해 놓고 쓰는데, 어떤 분들은 그 로드 케이스에 꼭 넣고 이렇게 낚시를 가시거나 보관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그분들은 이 건그립 때문에 케이스에 안 들어가서 지금까지 이걸 항상 분리하고 또 낚시할 땐 장착하고 하셨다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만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 버전을 출시할 예정입니다. 지금은 필드 테스트, 그러니까 실전 테스트를 하고 있고, 조만간 이 테스트가 끝나고 나면 판매를 시작할 예정인데요. 기존에 있는 건그립은 그대로 판매를 하고 옵션 형태로 그 문제를 해결한 접이식 건그립을 조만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또 새로 나온 건그립도 많이 기대를 해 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괴상한 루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